홀리 쉣! 여자가 스토킹을 했어요? <gasps> Oh shit! 아니 마성의 매력이 있나봐. 아니 여자가 스토킹을 했어? 아니 어떻게 여자가 스토킹을 하지? 아니 완식 오빠 혹시 잘생겼나요? 어머! 옷 단추에 카메라를 심어놨다고? 오 홀리 쉣. 아니 이거 범죄 아니냐? 스토킹도 범죄인데 옷 단추에다가 카메라 심어놓는 거는 진짜 범죄인데? 와 미친 거 아니야? 몰카잖아 그거는. 와, 나 개소름 끼칠 것 같아. 야, 이걸 만약에 이제 남자 여자가 바뀌었다 생각해봐. 남자친구가 여자친구 옷장에다가 몰카 심어놨다 생각해봐요. 와, 개소름 돋아. 헤어지고 나서도 1년 정도 힘들었는데 그 옷 단추에 몰래카메라가 심어져 있다는 거는 어떻게 알게 됐어요? 그거 이제 잘 티가 안 나잖아. 옷 정면에 거울이 있었는데, 아니 그 여자가 몇 살이었는데요? 27? 나였으면 바로 경찰 신고했을 것 같아. 진짜 개소름 돋아가지고. 나였으면 만약에 이제 여기 막 옷 단추에 몰래카메라 딱 심어져 있어. 근데 내 남자친구가 그랬어. 아 근데 모르겠다. 경찰에 신고까지는 모르겠고 그냥 좀 진지하게 대화를 한번 해봤을 것 같아. 신고까지는 그니까 사랑하는 사이일 거 아니야. 사랑하는 사이인데 일단 좀 진지한 대화를 한번 해봤을 것 같아. 왜 그랬냐고. 왜 그랬어? 이렇게 좀 진지한 대화 한번 해봤을 것 같아. 좀 이해하려고 노력을 좀 한번 해볼 것 같아. 그러니까 남자친구가 막 집에 다른 여자 데리고 오고 그럴까봐 몰래카메라 설치한 건가? 그러니까 못 믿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? 아 역시! 그거는 병인데. 그 정도면 병 아니냐 얘들아? 그 정도면 병이야. 아 그래서 요즘 연애는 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자꾸 생각나고 그래서 뭔가 두렵고 무서워. 트라우마. 오빠 근데 이 얘기가 있어요. 연애를 할 때는 항상 새로운 마음으로 그 전에 연애는 다 지우고 항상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해야 된다고 그런 말이 있어요. 다른 사람이기 때문에 그 사람과 이제 새로운 사람은 달라요. 삭제스트 아예. 그 새로운 사람은 아예 다른 사람이야. 그래서 그 사람과 동일시하면 안 돼요. 아, 이 사람도 똑같겠지. 뭐 이 사람도 그 사람과 뭐 비슷하겠지. 이런 마음으로 절대 시작하면 안 된다고 들었거든요. 그 사람과 이 사람은 아예 다른 사람이야. 그렇기 때문에 절대 자기가 했던 대로 해도 안 되고, 저는 책을 한 500권 정도 읽었거든요. 그래서 아예 다른 사람이기 때문에 새로운 시작이에요. 새로운 시작. 같은 행동을 하면은 진짜 끝나. 그러니까 걔는 A였고 이 사람은 완전 B야. 이 사람과 이 사람은 그냥 진짜 다른 나라에서 왔다고 볼 정도로 다른 사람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오빠한테 진짜 좋은 사람이 왔는데 그 사람으로 인해서 그 연애 때문에 오빠가 좋은 사람을 놓칠 수도 있단 말이에요. 진짜 외국인이라고 생각하고 그 사람은 완전 다른 나라 사람이라 생각하고 완전 잊고 다른 시작을 하셔야 됩니다. 진짜 아예 지우셔야 돼요, 그 사람을. 근데 사실상 그게 쉽진 않아. 왜냐면 저도 약간 좀 사람들이 많았었으니까 연락을 해보면은 이 사람도 그냥 그런 사람이었구나. 좀 그런 식으로 나도 편견이 좀 있었어. 그런 식으로 항상 나도 아, 이 사람도 똑같겠지. 근데 그렇게 하면은 좋은 사람을 놓칩니다. 뭔지 알겠어? 그러니까 모든 사람은 다 그런 식으로 아, 이 사람도 똑같겠지. 저 사람도 똑같겠지. 뭔가 그렇게 판단하면 안 된다 이 얘기야. 저는 방송하면서 스토커는 없었는데 집 앞에 찾아오는 사람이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그 유튜브에 한번 올린 적이 있었어. 오지 말라고. 스토커라기보다는 아파트에 찾아오는 사람이 있었어요. 자, 완식 오빠 근데 진짜 되게 특이한 경험을 하셨네. 스토킹 당하는 경험은 진짜 쉽지 않잖아. 그지?